어때 보여요? 이 공매 투자는 실패한 것 같습니까? 아니면 그래도 나름의 성공을 거둔 것 같습니까? 안녕하세요. 경매스쿨 현미경의 치우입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과 그리고 네이버 카페 현미경을 운영하다 보니까 제 개인 연락처와 메일을 어떻게 아시고 저에게 좋은 땅 없냐고 묻는 분들이 가끔가다 있어요. 특히 투자금이 얼마 없으니까 좀 저렴하고 그리고 수익이 많이 나는 그런 좋은 땅 없냐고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보기보다. 그런데 싸면 반드시 싼 이유가 있고요. 비싸면 비싼 나름대로의 가치를 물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또 싸면서 나름 쓸모가 있는 것과 싸면서도 쓸모가 쉽게 떠오르지 않는 그런 땅도 있어요. 또 그런 것을 골라내는 것이 경공매의 매력 아닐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렇게 좀 싸면서 쓸모가 떠오르지 않아서 그냥 묻어 놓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슬슬 가치가 오르는 그런 땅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공매 물건이고요. 물건 번호는 2017-02188-002 물건입니다. 주소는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 208-1번지이고요. 면적이 48평 정도 되는 다소 작은 대지예요. 이 땅은 현미경 카페 회원이 낙찰을 받았는데요. 낙찰받을 당시 감정가가 1억 4,300만 원이었어요. 그런데 50% 정도 떨어져서 7,900만 원 정도의 단독으로 낙찰을 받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땅도 뭘 하기에는 좀 작고요. 여기에 다 쓰러져가는 무허가 건물이 있어서 아무도 입찰을 안 한 것 같아요. 보기보다 부동산에서 시각적인 요인이 꽤 크거든요. 만약 무허가 건물이 없고 그냥 땅만 깔끔하게 나왔다고 생각하면 낙찰 가격은 그래도 많이 올라갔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은 돼요. 낙찰자는 소유권 이전 후에 몇 군데 철거 업체에서 견적을 받아서 깨끗하게 건물을 모두 밀어서 철거했습니다. 다행히 가건물 주인이 근처에 사시는 분이었는데 협상을 통해서 큰 무리 없이 철거를 모두 마치고 현재는 땅으로만 남아 있어요. 돈을 들여 철거를 하기는 했는데 당장에 쓰임새가 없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래도 명색이 대지인데 뭐라도 건축해야 되지 않겠냐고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땅 크기도 조금 애매하고 건축물이 들어서기에도 약간 애매한 상황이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시간이 지나서 대출은 6천만 원 정도 나왔고요. 그냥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거예요. 어때 보여요? 이 공매 투자는 실패한 것 같습니까? 아니면 그래도 나름의 성공을 거둔 것 같습니까? 계속해서 그냥 묻어놓은 것이 더 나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쯤에서 한번 던져야 될까요? 제 생각에 건물이 아니고 땅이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각해보면 건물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낡아지지만 땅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새로운 가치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이 땅은 처음부터 저렴한 땅이 아니라 무허가 건축물이 있었기 때문에 감정가와 공시지가 대비 너무 많이 떨어진 것이죠. 하지만 워낙 저렴하게 낙찰을 받았기 때문에 가격 메리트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높아지는 거죠. 물론 주변을 보면 이렇게 빌라로 둘러싸여 있어서 건축 시 효율성이 떨어지는 것이 단점이에요. 그래도 뭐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 단점을 넘어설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렴하게 땅을 얻을 수만 있다면 제가 보기에 언제나 thank you죠. 게다가 도심가의 작은 땅은 누구나 근침을 흘립니다. 꼭 건축이 아니어도 누군가는 가지고 싶어하고 또 누군가는 소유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대부분 그렇게 하더라고요. 따라서 도심가의 작은 토지, 쓸모없는 토지도 공시가격 아래라고 한다면 그냥 묻어놓는 것도 하나의 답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몇 년이 지났는데 지금 보면 어떨까요? 아직도 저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되시는 분 있나요? 아니면 아직도 저 토지가 매력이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나요? 사실 어떤 거래도 공시가 아래로 거래되는 경우가 아주 드물어요. 가격이 그 정도로 착하면, 그리고 도심가라면 묻고 따지지 말고 그냥 묻어놓는 것이 가장 나을 수도 있어요.
낙찰받은 회원분은 올해쯤 저 땅을 매도할 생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투자금과 이익금을 회수해서 또 다른 땅을 구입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한번 땅을 사보신 분들은요, 두 번째, 세 번째는 큰 어려움 없이 땅을 매입하시더라고요. 물론 그게 경험이 쌓여서 되는 것도 있고 한번 결정을 크게 해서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가격적인 측면, 그리고 너무나 무엇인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을 버리면 좀 더 나은 가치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물론 묻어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댓글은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질문이 있다면 제가 적극적으로 달아놓을 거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